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양을 사랑하는 김학두입니다. 오늘도 찬양이 아닌 말씀 암송을 할 텐데요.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 마태복음 5장 1절로 16절 말씀을 전 교우들이 암송했던 팔복과 소금과 빛에 대한 신앙인이면 누구나 한 번쯤 듣기도 읽기도 암송했던 유명한 말씀이죠. 예를 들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 말씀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김학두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김학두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렇게 본문 말씀에 그대로 두고 본인 이름, 가족, 지인 이름을 넣어서 암송할 때 그 말씀이 내 내면 속에 들어가 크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은사를 받은 것이 있는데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소리가 커서 놀라기도 오해받기도 또 눈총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멘을 적당하게 하려 해도 아멘이 소리가 내 마음대로 조정이 안 되는군요. 그러면서 성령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하십니다. 요즘 신앙인들이 아멘 소리가 적다고 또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것이 아멘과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들 협조해 주시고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같이 말씀 도전을 하겠습니다. 도전! 꿈을 이루는 성경 암송 마태복음 5장 1절로 16절 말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김학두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김학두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김학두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김학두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김학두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김학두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김학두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김학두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김학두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악한 말을 할지라도 김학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김학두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전에 있던 너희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김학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김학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이같이 김학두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김학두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절로 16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